인디언들의 일곱 가지 성스러운 기도문. 모든 것 이전에 있었고 모든 물건과 사람과 장소를 가득 채우고 있는 위대한 정령이시여, 당신에게 울며 기도합니다. 머나먼 곳으로부터 우리의 깨어있는 마음속으로 당신을 부릅니다. 공기 속 수분들에게 날개를 주고 자욱한 눈 폭풍을 날려보내며 반짝이는 수정이불로 대지를 덮어 그 깊은 고요로 모든 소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위대한 정령이시여, 당신의 어린 자식들에게 살을 내는 눈보라를 견딜 힘을 주시고 힘든 계절이 지나가고 따뜻한 대지가 깨어날 때 찾아오는 그 아름다움에 감사하게 하소서. 오른손에는 우리의 전생애를, 왼손에는 하루하루의 기회를 들고서 떠오르는 태양의 땅 동쪽에 계신 위대한 정령이시여, 우리가 받은 선물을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게으름 속에 하루의 소망 또는 한 해의 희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따뜻한 자비의 숨결로 우리 가슴을 에워싼 얼음들을 녹이고 그 향기로 머지않는 봄과 여름을 말해주는 남쪽의 위대한 정령이시여, 우리 안의 두려움과 미움을 녹여 우리의 사랑을 진실하고 살아있는 실체로 만들어 주소서. 진실로 강한 자는 부드러우며 지혜로운 자는 마음이 넓고 진정으로 용기 있는 자는 자비심 또한 갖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소서. 하늘로 치솟은 산들과 멀리 굽이치는 평원들을 가진 태양이 지는 땅 서쪽에 계신 위대한 정령이시여, 순수한 노력 뒤에 평화로움이 찾아오며 오랜 수행을 한 삶 뒤에 바람 속에 펄럭이는 옷자락처럼 자유가 뒤따라옴을 알게 하소서.
끝이 처음보다 좋으며 지는 태양의 영광이 헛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소서. 낮에는 한없이 파랗고 밤의 계절에는 수많은 별들 속에 있는 위대한 정령이시여, 당신이 무한히 크고 아름다우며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을 정도로 거대한 존재임을 알게 하소서. 동시에 당신이 우리 머리 위 눈꺼풀 바로 위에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땅속에 숨겨진 자원을 주관하고 모든 광물의 주인이며 씨앗들을 싹 틔우는 우리 발 아래 있는 어머니, 대지의 위대한 정령이시여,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자비로운 마음에 끝없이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슴 속 바램과 가장 깊은 갈망 속에서 불타오르고 있는 우리의 영혼 속 위대한 정령이시여, 당신이 주신 이 생명의 위대함과 선함을 알게 하시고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이 특별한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하소서.